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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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아이고, 어서 들어오셔요.
좋아!
아이고, 왔구만.
아, 아, 여전 이뻐, 이뻐.
아이고, 자, 자, 받아.
어,
한 잔 받으시오.
어, 음,
어쩌, 자, 어쩌, 맛있어? <laughs> 아! 그 이야기 들었는가?
아! 그 이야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유배오신 황희정승 이야기 아니오?
와, 이거 어떻게 알았냐?
아따, 남원의 황희정승님 이야기가 파다한디 어디서 뒷북을 치고 있디야?
<laughs> 아, 나도 알지. 어? 황희정승. 슬기롭고 청렴하기로 손꼽히는 분이고 높은 벼슬에 올랐어도 비가 철철 새는 집에 누더기 옷을 걸치고 살았다는 검소함.
얼씨가! 그렇지!
그런가 하면 잘못된 일에는 절대, 아주 절대 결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는 강직함까지 갖춘 그런 분이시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 음, 그러면 이것도 겁나 유명한 이야기인데 알랑가 모르겠네.
유명한 이야기?
음,
뭔 이야기?
궁금해?
아이, 궁금하지.
궁금해?
아이, 그럼.
그럼 잘 보더라고잉. 보자고!
보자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원을 사랑하시고 황희정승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관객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 모두가 알고 계신 그 이야기, 아, 저 이야기가 황희정승 이야기였구나 하고 무릎을 치고 감탄하는 그 이야기, 대한민국 최초의 초대형 액션 무비 서스펜스 스릴러 박갈기 배틀 프로젝트 이야기, 아이들의 동심까지 초토화시킨 그 이야기, 누룽소 검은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나이가 지긋한 노인이 소 두 마리를 데리고 쟁기질을 하기 위해 밭을 향하는데, <laughs> 아이 거뭉아, 누렁아, 이제 곧 일을 시작할 테니 이곳에서 싱싱한 풀을 든든하니 먹고 기다리고 있거라. 노인은 누렁소를 쓰다듬으며 <laughs> 누렁아, 옳지 옳지, 꼭꼭 씹어 먹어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는 검은소에게 다가가서는 호통을 치며, 너는 너무 하는 것에 비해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먹은 만큼이라도 열심히 일을 하거라. 알았냐? 노인은 풀을 베기 위해 대장을 하는데,
엄마, 뭐야? 맨날 나만 가지고 그래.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엄마, 너 많이 먹어. 맨날 맵고 먹고 게으름만 피우면서.
뭐야? 간만에 기분도 안 좋은데 내 뒷발차게 강냉이 한번 돌려볼래?
나는 구경만 하겠냐? 요 뿔로 관자놀이를 확 싸운다. 뭐 이런 왜?
야, 야, 너 죽어라.
왜? 아, 아무 뭐, 음해.
이때 노인이 등장하다가 이 광경을 보더니, 이놈들이 가위를 먹었나? 뭐 하는 거야? 검은 소를 바라보더니, 옳지! 또 네 놈이구만! 아, 왜 시비를 거는 거야? 왜, 왜, 왜? 이때 황희정승께서 암행어사로 함경도 지방을 돌 때 그 지방 군수의 자잘못을 묻기 위해 지나가다가 두 마리 소와 쟁기질을 하는 노인을 보시고 물끄러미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시다가,
저 어르신, 두 마리 소 중에 어떤 놈이 일을 더 잘합니까?
그러자 노인은 하던 일을 멈추고 황희 옷소매를 끌어 뒤로 돌아가 귀에 대고 작은 목소리로 말하기를, 노랑이는 일도 잘하고 고분고분 말을 잘 듣는데 검은 소는 힘은 좋으나 꾀가 많아 다루기가 매우 힘듭니다.
황희정승께서는 어이가 없는 표정을 지으며 노인에게 다시 묻는데, 아니 어르신, 그게 무슨 비밀이나 된다고 거기서 말씀하시면 될 것을 여기까지 오셔서 그렇게 귀에 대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그러자 농부가 대답하기를, 아무리 말 못하는 짐승이라도 저를 미워하고 좋아하는 것은 다 안답니다. <laughs> 내가 거기서 이야기했더라면 좋다고 한 놈은 괜찮겠지만 싫다고 한 놈은 아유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저놈들이 어찌 사람의 말을 알아들으랴 싶지만 나를 위해 힘껏 일하는데 그놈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뭔 소가 추어탕 월척 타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어? 이놈의 소들 일을 안 하면 그냥 궁뎅이를 확 갈겨서라도 일을 시켜야지. 이 건방진 소들. 아이,
대한민국 최고의 대놓고 편파하는 animal cow story, 초대형 액션 무비 서스펜스 스릴러 엽길 발랄 박갈기 프로젝트 검은소 누렁소 이야기. 무수한 시간이 흐른 지금도 언제 들었는지 콕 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알고 있는 신통방통한 그런 이야기, 동화 변사극 검은소 누렁소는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요? 이렇게 방촌황희 선생의 동화 같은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남은 공연 재미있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 우리 같은 평민이, 아니 심지어 노비에게까지도 함부로 말을 하지 않을 정도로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는 선비셨다 이 말이제. 아, 그리고 세종 임금께서 부르셔갖고는 관직에 다시 그 복직을 하셔갖고는 아이고 돌아가시기 전까지 나라를 위해 애쓰셨다는 말씀.
참말로, 아 참말로 훌륭한 분이셨구먼.
이,
여러분들, 여러분도 아셨죠? 자, 박수!
이, 박수!
지금까지 남원의 자랑인 광한루원.
춘향전의 배경이 되게 해주신 황희정승.
여러분들 잘 아셨죠? 황희정승 이야기를 마당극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다면 다시 한번 박수! 저희 문화기획 섬진강에서 준비한 마당극 황희정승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코로나로 심란한 요즘 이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는 공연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건강해지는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힘을 모아 다시 한번 달려봅시다. 그리고 야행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마지막까지 얘들아 놀아보자. 얼씨구!
아이고!
남원에서
방촌 황희와 놀자!
남원에 오신 손님들, 여기 계신 손님들, 재미난 이야기 여기 모여.
광통루에 전해오는 재미난 이야기 무엇인가 들어보소 보고 가소 기막힌 이야기 여기 있네. 유배 오신 황희정승 황통루를 세우시고 남원고을 황통루는 광한루원 시초대기
정유성민
황희정승 광한루의
황희정승 모두 모여
신나고 재밌는 이야기 듣고 가서 황희정승 황희정승 황희정승이.